자, 좌표 평면 위를 움직이는 점 P에, T에서의 위치가 다음과 같다. 속력의 최대값을 구하라. 자, 먼저 가속도의 크기 얘기가 나왔으니까 가속도의 크기부터 구해줍시다. X'은 일 플러스 이 sin t, Y'은 마이너스 a 코사인 t, 엑스 투 프라임은 이 코사인 t, 와이 투 프라임은 a sin t. 가속도의 크기는 사 코사인 제곱 t 더하기 a 제곱 사인 제곱 t. 자, 이 정도 되겠네요. 최소값이 삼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a 제곱이 삼이라면 괜찮겠죠. 그러면 이제 만약에 이제 뭐 최대 최소를 구하려고 하니까 a 제곱이 뭐 사보다 크거나 같다면 이 녀석은 최소 사가 나오게 되는 거고, 최소 삼이 나오게 되려면 a 제곱이 삼이어야겠죠. 그래야 코사인 제곱 t 플러스 삼 이런 꼴 나오면서 코사인이 영일 때 최소가 나오게 되니까. 그 다음에 양수 a라고 했기 때문에 a는 루트 삼. 그 다음에 이제 속력을 구해줍시다. 속력 사인 s라고 쓸게요. 이렇게 되겠죠. 정리를 좀 해주면 삼 사인 제곱이랑 삼 코사인 제곱을 일로 고쳐주면 이렇게 되겠다. 이렇게 되면서 최대값은 삼. 자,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에이비가 존재하였으면 좋겠다. 그런 자연수 k의 값을 어, 작은 수부터 나열하여라. A 플러스 b가 오다. 무슨 뜻이냐면 b가 오 빼기 a 대입해서 들어가면 A로 묶으면 무슨 직선이에요? 일 오를 지나는 직선. 즉 일 오를 지나는 직선이 이 녀석과 접해야 된다. 즉 곡선 밖의 점 일 오에서 그은 접선이죠. 접선 구합시다. 접점은 T로 하겠어요. 정리해주면 정도 되겠네요. 자, 얘가 일 오를 지났으면 좋겠다. 일을 대입하면 일단 이 루트 t를 곱할게요. K를 구할 거예요. 자, 이렇게 되겠다. 자, 이런 K가 뭐였으면 좋겠다? 자연수였으면 좋겠다. 그러면 첫 번째로 t는 제곱수여야 되고, 그 다음에 요거 분수꼴이 잘 해결이 돼야 됩니다. 잘 한번 찾아봅시다. 자, 만약에 t가 일이라면 k는 육분의 십 탈락, t가 사라면 구분의 이십 탈락, t가 구라면 탈락, 십육이라면 이십오라면 뭐가 되려나? 이젠 안 나올 것 같은데.
어디가 틀렸나? 아, 이런. 애초부터 틀렸네. 아이고, 여기 x에다가 미안합니다. 음, 다 틀렸네. 대입을 잘못했네. 일 콤마 오를 대입을 해야 되는데 이상하게 대입했네. 이거네요. 자, t가 일이라면 <clears throat> 이분의 십이니까 오. T가 사라면 사. T가 구라면 삼. T가 십육이라면 안 돼. 이십오라면 이제부터는 다 안 될 것 같죠? 삼십육도 뭐 삼십칠 분의니까 안 될 것 같고, 사십구는 뭔가 오십 분의니까 안 되네. 없네요. T가 사네. K는 사, T도 사. T도 사고 K도 사라면 접선 여기다가 대입을 하면 A는 일, B는 사가 나와서 이상하네. 왜 갑자기 최대값이지? 그냥 에이비가 나오는 거 아닌가 당연히? K가 엔 마이너스 일이면 케이엔 마이너스 일, 얘가 케이 엔 마이너스 일인데 얘가 케이엠이니까. 일단 패스. 이 녀석이 그 값을 가졌으면 좋겠다. 미분해야겠죠? 이 녀석이 근을 가져야 된다. 약분해주고, 자, m도 넘기도록 하겠어요. 자, 이 녀석이 이제 부호가 바뀌어야 되니까 둘의 어떤 대소가 바뀌어야 된다. 얘가 컸다가 얘가 컸다가 이렇게 바뀌어야 된다는 얘기고요. 사인을 그려보면 이렇게 될 거고, 이렇게 안 바뀌면 안 되고 바뀌어야 된다. 요 사이가 되겠네요. 자, 이 점은 아니구나. 요 점이구나. 맞죠? 여기가 파이, 주기, 여기가 이분의 파이. 주기가 이 파이인 줄 알았네요. 그러니까 요거부터 여기 사이라고 할 수 있겠네. 그럼 여기는 영이고 기울기가 요것만 알면 되겠다. 미분해서 영 넣으면 기울기 이죠? 그래서 n분의 n은 영부터 이 사이면 된다. 찾아봅시다. 자, m이 일일 때부터 n은 일, m이 이면 n은 일부터 삼, m이 삼이면 n은 일부터 오, 뭐 이렇게 되겠죠.
개수를 따져보면 등차 수열이네. 열아홉 개까지. 근데 다 더하면은 이게 아마 백일 텐데 뭔가 또 잘못된 게 있는지 확인을 해봐야겠네. 맞는데 이게 일단 이것도 패스. 일단 여기서 끊고 삼십오, 육 번은 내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네.